안녕하세요.
아, 아이, 어디 갔다 오시는 거요?
아, 이제 공장에 가서 일 좀 하고 이래 내려오는 거예요.
아이, 아이고, 참, 아이, 사람 얼굴 보기 힘들어.
<laughs> 아, 요새 바빠요.
아이,
날이 추워지니까 월동 준비를 해야 되고.
아이, 또 뭐 들고 오는 건 뭐요, 그건 또?
아,
어,
이게 어제부터 잡은 거 이틀 동안 잡은 말벌인데요. 장수 말벌.
야,
야, 이거 한 400마리 돼.
아이, 이거 뭐 장수 말벌이 뭐요?
와, 이 장수, 이게 안 잡으면 뭐, 공장 뭐, 벌통 한 170통이 그냥 쑥맛이 되니까.
아이, 그 장수 말벌을 기르면 되지, 옆에다가.
아, 이거 이렇다가 아주 꿀벌 다 망하겠네.
<laughs>
<laughs> 야, 근데 이렇게 많은 얘기 쎄.
아이,
에?
이야. 아이, 근데 그것도 장수 말벌 이것도 술 먹으면 이것도 사고 치는 거 아니요?
이거 안 잡을 수 없단 말이야. 어. 이거, <laughs> 거기에 장수말벌이, 뭐, 진짜 먹으면은 잠 잘 오지, 이 피 뭐 이렇게 염증 잘 없어지지, 아주 캐는 데는 그만인 것 같더라고요, 이게.
아이, 근데 밤에 잠이 안 와서 어떻게 해, 그거?
아, 아니, <laughs> 요새 이제 날이 쌀쌀해지고 이제 추워지니까 또 월동 준비 좀 해야 돼요, 벌은.
에이. 음. 아이, 아이고, 고생이 많아요.
그 준비 좀 하려고. 아유, 이제 뭐, 이것저것 하려니까 좀 바쁘네.
예. 그래 말이요. 예.
닭이 알을 낳나 모르겠네.
아이고, 한번, 야, 가보시죠, 뭐.
닭장이나 한번 가봐야 되겠다. 예.
예.
근데 지난번에 교장 선생님 그저 청계 제 세 마리 줘서 닭장에 집어넣었잖아요.
예.
근데 그 청계가 일반 닭하고 같이인데 처음에는 이게 패싸움, 패거리가 돼가지고 잘 안 어울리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는 일반 닭 토종닭하고 잘 어울려요.
아,
또 저기 닭도 품는 것도 하나 있는데 어디 보자, 어디. 아, 이런 안 모르겠다. 아, 닭 모이 좀 조금 버려야 되겠다. <clears throat> 이 모이를 주면은 참새가 들어와가지고 그냥 또 다 먹는 것 같아.
아,
근데 닭이 그 참새가 들어오는 건 안 내쫓아요. 같이 먹어.
참새. 아이, 아이, 참새도 기르고, 뭐, 쥐도 기르고 그래요.
<laughs> 참, 나와. <laughs> 아, 이거 알, 뭐 품는 거거든요? 이게.
아, 아이, 아이고.
그냥 들어와 보세요. 예, 이게, 이 닭이 토종닭인데, 지금 한 7년 정도 됐어요.
예. 예,
근데 얘는 내가 우리 알을 안 낳는 것 같은데 매년 이렇게 닭을 알았어, 알았어.
예. 아,
기질이. 얘는 정이 들어가지고 이게 다른 닭은 먹이 줘도 도망을 가도 얘는 안 냈대요.
야, 음,
야, 요번에는 진짜 좀 알 좀 잘 나서 부화 좀 해봐라. 청개 몇 개를 품고 있냐?
에이, 어휴, 예.
5개, 청계알. 어? 청계알 5개 품고 있네.
야, 다 청계알이네.
야, 요거 청계알 맞죠?
예, 아이고, 뭐, 그,
얘는 진짜 신통한 애야.
아이고, 주인을 알아보네.
얘는 주인 알아봐.
아, 예, 예,
다른 애는 다 내빼도 얘는 내빼지 않단 말이야. 그래, 알았다. 요번에는 좀 청계알로 이쁜 병아리들 좀 잘 까봐라. 어? 닭 알 낳았네.
그럼,
알은 하나밖에 안 낳네, 이것들이.
어,
이거 청계알.
예.
이 청계알이 파란 게 있고 이렇게 하얀 게 있더라고요. 그죠?
아, 원래 닭, 저, 색깔에 따라서 조금 달라요.
아, 조금 달라요?
예, 예.
예. 그래, 이게, 이제, 얘가 또 5마리 청계 나고 그러면은, 또 일반 저거하고 좀 어울리지.
음, 음.
예? 예. 야, 잘 부탁한다. 어? 병아리 좀 잘 까.
아,
5개. 예.
아이,
<laughs> 아, 이러면 닭은 틈만 나면 저렇게 싸움 되네. 어?
야, 닭들이 좋습니다. 아,
그거 저기 그, 작은 게 그게 청계 맞죠?
예, 아.
근데 수탉하고 청계하고 하면 그게 나중에 청계가 나오나 모르겠네.
수탉이 1,000개면 그래도 그 중에 1,000개 인자가 있기 때문에 1,000개가 나올 가능성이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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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예.
예. <laughs> 아, 그냥 수탉이 두 마리가 서열 싸움을 하느라고 맨날 싸워요. 어?
아이,
예.
장닭들이 싸워야죠, 뭐. <laughs>
<laughs> 서열을 아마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이 암탉도, 요거 청계인데, 여기 하얀 게.
예, 예, 세 마리 다 1,000개네.
저거 청계죠, 지금 작은 거? 청계죠.
예,
근데 여기 처음에는 저기 일반 통상에 밀려가지고 못 나오다가 이게 자리 잡았어요.
예.
아이, 시끄럽다. 좀 조용해라, 임들아.
아이,
응? <laughs>
아이,
예.
장닭들이 싸워야죠, 뭐.
<laughs> 서열을 아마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이 암탉도, 요거 1000개인데, 여기 하얀 게.
예, 예, 세 마리 다 청개네.
저거 1000개죠, 지금 작은 거. 1000개죠.
예,
근데 여기 처음에는 저기 일반 토종이 밀려가지고 못 나오다가 이게 자리 잡았어요.
예,
아이, 시끄럽다. 좀 조용해라, 임다.
아이,
<laughs> 교장 선생님이 제가 귀농해가지고 닭도 키우고 이제 이렇게 해서 보니까 참 좋은 게, 이 도시에 살고 어디 하면 그 음식물 찌꺼기 때문에 그 항상 골머리 앓잖아요.
예,
근데 시골에 와가지고 닭을 키워보니까 좋은 게 음식물 찌꺼기 걱정할 필요가 없어.
예. 그렇지. 닭들이 다 먹으니까 뭐, 예,
그러니까 그 찌꺼기 갖다가 닭장 주면은 얘네들이 기술자야.
예, 아,
음식물 찌꺼기 먹고 기가 막히게 알을 만들어낸단 말이지.
예, 예.
이거 닭만이 할 수 있는 기술이야. <laughs> 그리고 또 이게 좋은 게 일반 양계장 닭하고 틀려요.
그, 아, 다르고 말고죠.
그러죠?
예, 예.
비린내가 안 나는 것 같아.
이, 저, 청계닭알은 엄청 좋은 거예요.
예. 아니, 청계가 일반 닭보다도.
예, 예, 예.
예.
그냥 토종닭하고도 달라요.
그러죠?
같이 집에서 길러도 토종닭알하고 청계알하고는 확실히 차이가 나죠.
예. 예. 그리고 고양이가 와서 뭐 쪽제비가 와서 닭을 잡아먹어도 말이에요.
예.
이게 이제 청계 닭만 잡아먹더라고.
아, 그쵸. 청계닭이 닭 색깔이 저 피부가 전부 다 파래요.
예. 예. 아, 피부가.
예, 예, 예.
아, 그래서. 그 맛있길래 그래도 고양이 잡아먹으면 그거부터 잡아먹겠지?
그렇죠. 예.
전화 와는 전화 받으셔.
예.
예.
시작.
이 청계알하고 일반하고 청계알이 좀 다 좋은 모양이에요, 보니까.
예, 청계알이 콜레스테롤이 없고, 그래서 굉장히 그, 진짜 부잣집 이런 데서는 선호하는 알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뭐, 우리 몸이 좋다고, 그러니까, 다른 것보다도.
예, 예, 예.
아, 청계를 일반 닭보다는 조금 알이 작은 것 같아. 그죠?
아, 조금, 예, 조금 작죠. 예.
그죠? 그럼 이거 따끈따끈한데 한번 먹어볼까? <laughs> 마셨다가.
아, 아주 좋습니다.
그래?
아침에. 예, 예.
한번 먹어봐야겠다. 아, 따끈따끈해. 따끈따끈해. 금방 나가는데.
아, 아이고, 뭐 쪽쪽 소리 나면서 아주 맛있게 드시는데?
아이고, 아주 엄청 고소하네. 이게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네.
예, 예.
야, 고소한데.
아주 좋습니다. 예,
일반 닭은 비린내가 나는데, 이건 이 집에서 기른 이런 것들은 비린내가 안 나.
예,
아, 맛있네.
예. 그리고 뭐, 아주 야채고 뭐 이런 걸 좋은 사료를 먹이니까 또 더 알이 좋죠.
예. 그렇지. 맞아. 그렇지. 뭐 이거는 뭐 이따가 저 감 떨어진 거 이런 거 맨날 감 이런 거 주고 야채 주고 뭐 이거 도마도 이런 거 막 주고 막 그러니까 이 껍데기는 이런 건 닭 주는 게 낫겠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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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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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는 닭 줘야 되겠다. 아. 잘 먹더라고. 껍데기를 또 암탉이 알만하고 서로 쌈박질해요. 이거 가지고 서로 먹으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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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늘 하루가 이제 아침이 이렇게 시작되는 거예요.
예, 아이, 오늘 하루 힘나겠습니다.
<laughs> 아유, 또 열심히 살아야죠.
<laughs> 예.
예, 그래요. 교사님 우리 파이팅입니다.
예.
예, 파이팅.
화이팅! 예, 예.
예.